뭐야?
<laughs> 생일 축하해.
와, 뭐야? 잠깐만, 아니 생일 축하해라고? 목도리? 야, 날 다 풀렸어.
생일 축하해.
고마워. 이게 보이게 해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로 유튜브를 시작한 지 딱 일 년이 됐어요. 일 년 동안 영상은 총 스물세 개 올라갔고요. 구독자분은 사천구백칠십 명 정도가 저를 구독해 주셨어요. 육십 명이네? <laughs> 하여튼 많은 분들이 저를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고, 사실 일 년 동안 좀 많은 게 변했어요. 어, 제가 만든 컨텐츠, 이 톰 브라운 컨텐츠가 처음으로 다음 메인에 걸리기도 했었고, 제가 만든 영상이 짤방으로, 그러니까 뭐 인스타나 페북 같은 데도 올라가기도 하고, 진짜 여러분 덕분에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근데 혹시 그 제 첫 영상 기억하세요? 바로 아크네 스튜디오를 다룬 영상이었는데요. 아크네는 절대 매장에서 사면 안 돼요. 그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린 게 하나 있을 거예요. 바로 이 목도리, 스타일리쉬. 이 목도리 기억하세요? 제가 그때 처음으로 아크네 스튜디오에서 목도리를 사고 리뷰도 했었는데, 제가 이걸 아직까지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일 년 동안 이걸 써봤으니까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 어, 아크네 스튜디오 목도리 리뷰를 좀 찍을까 해요. 솔직히 이게 참 좋은 게 이 목도리가 코디하기가 진짜 너무 편해요. 그냥 이렇게 무난한 룩에 이렇게 매주면 끝나거든요. 사실 여타 다른 코디가 필요 없어요. 그냥 무난한 룩에도 이거 하나 넣으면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오늘 하루 룩이 너무 심심하다 할 때 이것만 매주면은 포인트가 되니까 저는 진짜 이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보통 겨울에 코트를 입으면은 목이 휑해 보여요. 이렇게 겨울에 이것만 입으면 목이 너무 휑해 보이거든요. 진짜 추워 보이고 느낌 없는데 여기다가 목도리를 매면 너무 딱 좋아요. 진짜 무난한 룩에도 쓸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예뻐요 그냥 코디하기. 그리고 일단 겨울이 춥잖아요. 이거 개 따뜻해요. 아 진짜 개 따뜻해요. 이 털이 포실포실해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너무 따뜻하고 너무 좋아요. 근데 정말 정말 최악인 게 뭐냐면은 보풀 진짜 미쳤어요. 제가 코트 이렇게 입잖아요. 코트 이렇게 입으면은 코트가 회색이 돼요. 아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회색이 돼요. 이게 애초에 재질 자체가 약간 털이 많은 스타일이에요. 털이 많은 스타일이라 이거를 여기 댔다가 떼면은 다 붙어요. 지금도 보시다시피 털이 엄청 빠졌죠. 아이고 너무 이거 한번 입고 나갔다 오면은 하루 종일 돌돌이 해야 돼요. 하루 종일. 진짜 심각해요. 이거 좀 더 쓰면은 탈모일 것 같아요. 진짜 다 빠져가지고 털이 안 남을 것 같아. 그래서 이게 되게 너무 치명적이에요. 아, 고양이 키우신 분들은 고양이 털이 옷에 묻어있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고양이를 데리고 그냥 일상생활을 사는 기분이에요. 그 정도로 진짜 심각하게 빠져요. 전 보통 이 목도리를 코디할 때 이 코트에 많이 입거든요. 코트에 입는 게 가장 이쁘더라고요. 제가 패딩에도 입어봤는데 패딩 같은 경우에 조금 어색하더라고요. 이게 이 카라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걸 안에 해야 할지 밖에 해야 할지부터 되게 좀 많이 어색했어요, 목도리가. 그리고 이게 기장이 다 안 보이는데 뭔가 어색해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 목도리를 할 때는 이렇게 코트를 입는 게 가장 이쁘더라고요. 딱 적당히 이쁜 것 같지 않아요? 솔직히 제가 이거를 그 당시에 이십만 원 정도에 주고 샀는데 값어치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번 새해 선물 같은 걸로 여자친구, 남자친구한테 뭘 줄지 모르겠다면은 다 정리하면은 장점은 포인트가 너무 된다. 어떤 패션이든 잘 어울리지만 무난하게 입은 다음에 이걸 하나 해주면은 포인트로서 너무 좋다. 단점은 탈모 온다. 여기 잠깐 했지만 보풀 엄청나죠? 심각할 정도니까 이걸 좀 감안하셔야 된다. 이 두 가지를 좀 알아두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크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 한번 봐주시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일 년 동안 너무 감사했고 진짜 좀 더 노력할게요. 그리고 올 한 해는 좀 더 열심히 유튜브를 해보도록 할게요. 구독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뭐야?
<laughs> 생일 축하해.
와, 뭐야? 아, 뭐 대충 입고 나왔는데. 아, 자, 아, 뭐야?
아, 아.
잠깐만, 아니 생일 축하해라고?
생일 축하해.
어, 뭐야? 이게 보이게 해줘.
진짜 이런 친구들 없다.